할렐루야, 반갑습니다. 6월 29일 QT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31장 4절 5절 말씀, 제목은 정의를 실천하라입니다. 너는 벙어리처럼 할 말을 못하는 사람과 더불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의 송사를 변호하여 입을 열어라. 너는 공의로운 재판을 하고 입을 열어 억눌린 사람과 궁핍한 사람들의 판결을 바로하여라. 아멘. 네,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벙어리처럼 할 말을 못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기서 벙어리란 문자 그대로 말을 하지 못하는 육체의 장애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배운 것이 없거나 혹은 가진 것이 없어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자기의 처지를 호소하거나 변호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뜻합니다. 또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역시 억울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그런 딱한 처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또 9절 말씀에 억눌린 사람과 궁핍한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의로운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입을 열고 그들의 송사를 변호하고 또 가난하고 약한 자들이 편에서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는 그런 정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실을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 보면 우리는 아담 이후 아담 안에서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영적으로는 소경이었고 또 스스로 변호할 수 없는 그런 벙어리였고 죄로 인해서 사탄의 포로가 되어 사망으로 끌려가는 그런 소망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친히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인이라 칭해 주시고 죄에서 벗어나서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왕노릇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영광까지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듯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남들보다 물질적으로 조금 더 누리고 산다고 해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멀리하고 업신여긴다면 그것은 교만한 행동입니다. 정의롭지 못한 행동으로서 이 행동은 하나님께 질책을 받을 만한 그런 행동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어떠한 존재였고 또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 동안 이 땅에서 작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눈을 돌려서 어렵고 소외된 자들을 살피고 또 그들을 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아멘. 우리는 익숙한 것에서 그리고 또 좀 더 높은 곳을, 좀 더 화려한 곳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우리의 소외된 이웃에게 돌려야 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손을 그들에게 내밀어 줌으로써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